안녕하세요. 유동모티비의 이선경 강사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자체 자막인 씨씨 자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아무래도 자막을 달게 되면 보는 사람도 편하고 유튜브 검색 알고리즘에도 유리하기 때문에 자막을 다는 편이 좋습니다. 채널을 보다 보시면 영상 아래에 자막이라고 작게 적혀있는 영상들이 있는데 이것들이 자막이 달린 영상들인데요. 자, 그럼 자막을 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화면에 가시면요, 유튜브 스튜디오를 클릭합니다. 자막을 누르시고요. 언어 부분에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 밑에 보시면 한국어 자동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 자막 부분에 게시됨 옵션을 누르시고요. 이전 버전 스튜디오에서 수정을 누르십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자동으로 그냥 아무렇게나 달린 자막들이 나와 있는데요. 수정 버튼을 누르시고요. 혈액형으로 성격을 알 수 있다고? 안녕하세요. 오사이오입니다. 오늘은 혈액형 성격에 대해 자, 이렇게 자막들이 달려있긴 한데 정리가 잘 안된 상태에서 달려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정리하기 위해서는 왼쪽 부분을 보시면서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수정을 하실 때는요, 왼쪽 부분에 스크립트 부분이 오타가 없는지 그 부분부터 일단 수정을 하셔야 되고요. 이것이 완성이 되면 영상 하단 부분에 이 타이밍 바를 마우스로 조절하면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처음에 이 스크립트를 쭉 정리를 다 하시고요. 스크립트가 완성된 다음에 영상 아랫부분에 있는 자막 타이밍을 바꿔주시는 게 효율적으로 자막 작업을 빨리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실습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엔터를 치시고요. 엔터를 치시게 되면 자막들이 분리가 되죠. 띄어쓰기가 잘못된 부분 수정하시고요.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애매하게 두 줄에 걸쳐서 있는 것들은 그냥 엔터를 치시게 되시면 분리가 되어 버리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 여기서 백스페이스를 누르면 다시 자막이 붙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Shift Enter를 치게 되시면 이렇게 두 줄 형태로 예쁘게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만약 X 버튼을 누르시게 되시면 이 자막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다시 자막을 입력할 수 있게 되고요. 보통 오 분 정도 자막을 작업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되더라고요. 일단 제가 따로 자막 작업을 다 한 뒤에 다시 한번 이 타이밍을 바꾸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왼쪽 스크립트 자막을 다 완성시켰는데요. 다 완성시켰어도 일단 눌러보시면 가끔씩 보면 이 스크립트 라인들이 엉망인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할 때마다 일일이 다 확인해서 하는 것도 좋은데요. 저는 하나씩 일단 맞춤법이 틀렸는지 띄어쓰기가 틀렸는지 확인을 한번 쭉 끝까지 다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줄들을 정리를 하거든요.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려서 이렇게 스크립트를 나름대로 깔끔하게 한 줄에서 두 줄 정도로 분리를 시켰는데요. 영상 밑에 자막의 타이밍은 맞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리해 놓은 스크립트를 보면서 이 타이밍을 늘렸다가 줄였다가 하면서 맞추면 됩니다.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혈액형으로 성격을 알 수 있다고? 자, 이런 식으로 스크립트를 보면서 말이 나온 동시에 자막이 나오는지 확인하면 됩니다. 한번 제가 오 분 정도 자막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오 분에 거쳐 가지고 다 완성을 해놨습니다. 타이밍을 한번 보시면요. 각자의 다양한 개성을 인정하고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봅시다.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처음에는 이게 적응이 잘 안 돼가지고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몇 번 하다 보면 능숙해져 가지고 빨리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이게 다 수정이 된 상태에서 수정사항 게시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정을 하시게 되면요. 자막을 클릭하면 자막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사이오입니다. 오늘은 혈액형 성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채널로 돌아가겠습니다. 채널로 돌아가게 되시면요. 자막이라고 없었는데 지금은 자막을 완성하고 수정하니까 자막이라는 버튼이 보이시죠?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혈액형으로 성격을 알 수 있다고? 안녕하세요. 오사이오입니다. 자막이 아까 수정한 대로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가끔 자막이 자동으로 뜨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자동으로 자막을 뜨게끔 만드는 방법은요. 동영상 수정을 누르시고 이 태그 부분에 yt 콜론 cc equal on 이렇게 태그를 입력해 주시고 저장을 해주시면 영상을 클릭했을 때 자동으로 자막이 뜬 상태로 영상이 플레이가 됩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 자체 자막인 씨씨 자막을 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아무래도 이렇게 자막을 다는 것이 오타가 났을 경우에 언제든지 수정을 할 수가 있어서 편리하겠죠? 그리고 유튜브 알고리즘 상에서 조금 더 유리하게 내 영상이 추천 영상으로 뜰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한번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